어느 날 그, 그 주호가 어, 용돈이 필요해서 어, 일을 했어. 그래서 그 목사님이랑 이렇게 해서 주호야 이제 일주일 있으면 들깨를 심어야 되는데 네가 이거를 들깨를 같이 아빠랑 심으면 삼만 원을 줄게 하고 어, 주호가 열심히 일을 해서 용돈을 삼만 원을 받았어, 그날.
고마워.
그러면은 이거, 이거를 주호가 목사님한테 고마워해야 할까? 고마워하지 않아도 될까?
고마워해야 돼.
응? 잘 생각해봐. 고마워해야 할까? 고마워하지 않아도 될까?
고마워.
왜 고마워해야 돼?
고마워해야 돼.
음,
아니, 얘 계약을 했다니까.
어, 그럼 고마워 안 해도 돼.
어. 고마워 안 해도 돼. 왜냐면 자기가 한 거에 대한 그 대가를 받은 거야. 그치? 이게. 근데 어느 날, 아, 어느 날 이런 거, 이런 거 있어. 이런 거. 이게. 어느 날 주아가 그러더니, 어, 괜히 와가지고, 어, 열심히 일해서 주호가 용돈을 삼만 원, 아니, 용돈이 아니지. 대가를 받아갔는데, 오더니 갑자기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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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돈 받는 거를 보더니, 아빠, 아빠, 어, 왜?
뭐,
나 있잖아, 아빠, 그, 저기, 혜진이랑 마라탕 사 먹어야 되는데 삼만 원만 줘. 그러는 거야. 네. 그러더니 옆에서 그것을 삼만 원을 그냥, 아니, 그래, 야, 혜진이하고 사 먹으면 잘 사 먹으라 하고 삼만 원을 줬어. 그러면 자, 봐봐. 주아는 그걸 고마워해야 돼? 안 고마워해야 돼?
고마워해야 돼.
고마워해야 돼. 왜냐면 그냥 자식이라 용돈 달라고 해서 그냥 준 거야. 이게. 어? 그러더니 옆에 있던 주영이도 이게 엄마한테 어? 나 이거 설거지 하라고 그랬더니 안 했다고 혼나고 있다가 걔 혼나고 있다가 어, 막 기분이 나쁜데 언니가 받는 거를 보더니 아빠 나도 줘! 그러는 거야. 왜 나도 줘? 뭐 줬어. 자, 그러면 고마워해야 돼? 안 해야 돼?
고마워해.
고마워해야 돼. 자기가 잘한 거 없고 엄마랑 싸웠지만 그래도 줬어.
왜?
예. 자, 봐봐. 자식이니까 물론 뭐 이렇게 알바처럼 주호가 약속해서 이렇게 해서 받을 수도 있지만 자식이라 그냥 주기도 해. 목사님이.
이게. 자, 이런 거를 떠나서 아무 관계가 없는데 진짜 나는 진짜 부모도 없고 나는 아빠도 없고 엄마도 없는데 그리고 막 그지 다리 밑에서 구걸하고 있던 재, 재윤이를 떼꾸정 뭐 이렇게 질질 흐르고 있는데 왕이신 왕이신 공병선 집사님이 오더니 재윤아 너 오늘서부터 내 아들애 하면서 데리고 갔어. 갑자기 현지가 오빠가 생겼네. 재윤아 너 그지같이 그냥 한 푼 줍시오 네 하던 재윤이를 데리고 갔어.
네.
아들 삼았어. 맨날 제가 어떻게 벌어 먹으려고 하면은 한 푼 주세요. 저 좀 먹을 것 좀 주세요. 맨날 이러던 애를 데리고 가더니 너 이렇게 오늘서부터 내 아들이야 하면서 씻겨. 이게 씻겨주고 옷도 사주고 그러면서 아 내가 이제부터 그래도 우리 공병선 집사님이 내 아버지가 됐으니까 응? 이게 내가 열심히 구걸을 해서 이렇게 해서 내 아버지한테 보답을 해야지 하면서 또 그날도 다리 밑으로 가서 한 푼 줍시오 한 푼 줍시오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야 재훈아 너 왜 그러고 있냐? 아 내가 집사님한테 보답을 하려고 한 푼 주시오 한 푼 주시오 하고 있으면서 그래서 이거 어, 가다가 마라탕 먹다가 어, 서비스로 준 군만두 남겼다고요 아버지. 어, 주아 누나가 이거 줬는데 이거 하나 드세요. 그러고 있어 재훈이가. 재훈이를 붙들고 집사님이 예, 네가 내 아들이 됐다는 것은 이제 다리 밑에 가서 네가 구걸을 안 해도 돼. 그냥 배집사님한테 엄마 밥 줘! 그러면 밥 줘. 이놈아. 근데 왜 그러고 거지처럼 그러고 있냐 속상하게. 예. 자격이 안 되는데 그런 우리를 예수님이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셔서 자격을 주신 게 구원이야. 이게. 어느 날 이래 어, 어, 음, 주호가 그 큰 병에 걸렸어. 근데 안 아파. 그게 지는 지 마음을 믿고 사진도 찍고 엑스레이도 찍고 했는데 이 병이 걸려서 이게 암덩어리가 이딴만한 게 있는데 안 아파. 아니 나 안 아파요. 아유 괜찮아요. 나는 그냥 밥이나 잘 먹고 놀면 나요. 막 그래.
그 병원을 안 가. 하진이는 어느 날 몸이 딱 아파. 근데 암은 아닌데 아파. 배탈이 났어. 바이러스 때문에 뭐 이런 게 잘못 먹어가지고 병원을 가. 의사가 야, 너, 너 뭐 잘못 이상한 거 너 먹었지? 네. 하율이가 먹다가 집 저기 냉긴 거 주워서 이렇게 먹었어요. 그러니까 뭐 주워서 아프지? 네. 그 이 약 먹고 해야지 너 나. 쟤는 아프니까 병원을 가. 근데 주호는 안 아파요. 괜찮아요. 이래. 큰 병을 가지고 있어도 자기가 안 아프다고 그러고 우기고 그러면 의사가 필요가 없어. 근데 내가 아프다고 인정을 하고 의사 선생님한테 좀 고쳐주세요 해야지만 이게 의사 선생님이 약도 주고 고쳐주는 거야. 예수님도 여러분 마찬가지야. 내가, 아, 내가 못났고 내가 이렇게 아무것도 없고 내가 가난하고 내가 아프고 이렇게 이거를 인정해야지만 예수님이 도와줄 수 있지. 근데 아, 나 안 아파요. 나 괜찮아요. 그러면 예수님이 도와줄 수 있는 게 없어. 내가 그것을 인정해야 돼. 성격이 안 좋으면 안 좋은 거 인정해야 돼. 게으르면 게으른 거 인정, 인정해야 돼. 내가 승질을 잘 내는 거면 잘 내는 거 인정해야 돼. 또 내가 조금 매정하면 매정한 것도 인정해야 돼. 장난 잘 치는 체질이면 장난 잘 치는 체질인 것도 인정해야 돼. 집중력이 결여가 돼. 집중력을 잘 못하면 그것도 인정해야 돼. 그래서 예수님 앞에 도와주세요 해야지 예수님이 도와줄 수 있는 거야. 그러면서 예수님이 우리 자격 없는 우리를 다 자녀로 부르셨어. 아까 전에 그랬잖아. 봐봐. 자녀로 부르셨는데 그때는 거지였어. 이제는 내 아들을 삼아줬는데 얘가 또 거지 노릇해. 그러면 그 아버지가 화가 나기보다 속상할까 안 상할까? 예. 속상한 거야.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자녀로 삼으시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얘 남의 거 빼앗지 않고 남한테 욕하지 않고 남하고 경쟁하지 않아도 네가 내 말대로만 살면은 내가 풍족하게 살게 해줄게. 근데 왜 너는 남의 것을 빼앗고 질투하고 싸우고 그러니? 나한테 그래. 내가 네 아버지야. 하고 하나님이 너희들을 부르시는 거야. 예. 봐봐. 이게 현지가 너무 젤리가 먹고 싶은 거야. 먹고 싶지? 정말 먹고 싶지? 근데 하린이 언니가 이거 젤리를 먹고 있어. 그러더니 언니 내 거야! 하고 뺏어 먹었어.
안 그래도 아빠 나도 저거 먹고 싶어. 저거 사줘. 그러면 아빠가 사줄까 안 사줄까? 안 사줘? 울면서 사자 그러면 사줘. 그치? 안 울어도 언니가 저거 먹는데 아빠 나도 너무 먹고 싶어. 그러면 사줘. 아빠가 안 사주지 않아 엄마. 자, 사달라 그래? 아, 사달라 그러지 목사님한테 하나 달라 그래. 이따 줄게. 응? 아니 사줘. 울면서 사달라는데 안 사주면 아빠가 어디서. 넌 안 사줘. 넌 그만 먹어. 예. 그러니까 아빠한테 구해라고 이렇게 하는 거야. 자, 그런데 현지가 저기다가 돗자리 하나 깔아놓고 한 푼 주십시오. 나도 젤리 사 먹게 한 푼 주세요. 권사님 천 원만 주세요. 하고 이렇게 하고 있으면 우리 배웅진 집사님, 우리 혜연지 잘한다 그럴까? <laughs> 이놈의 새끼야, 너 네가 그지야? 그런다고 그 옆에서 할인이도 먹고 싶다고 같이 깔아. 야, 그렇게 하면 누가 돈 줘? 어, 권사님이 주던데? 그러니까 어, 언니도 같이 하자. 한 푼 주시오 하고 같이 이러고 있어. 할인이, 할인이도. 그 아빠가 그거 보면은 아유 우리 할인이 잘하고 있네. 야, 너 내 아빠도 너 만 원 줄게 하고 주고 갈까? 너 일로 와 일로 와. 이씨, 네가 그지야! 하고 화를 낼까? 돈 줄까? 화낼까? 할인아. 어? 화내. 아빠가 너 그렇게 하고 있어, 현지야. 그럼 아빠가 화낼까? 잘하고 있다 그럴까? 화내. 니네가 그지야? 아빠가 없어, 엄마가 없어. 그 하나님이 니네들 당당하라는 거야, 이 땅에서. 그런데 이건 인정하라는 거야. 자격이 없는 우리 그지 같은 우리들을, 죄라는 것을 지고 아픈 우리들을 아픈지도 모르고 있었는데 예수님이 그걸 드러내셨어요. 너희들 아파. 너희들 자격이 없어. 근데 내가 너희들 부를게. 내가 너희들 하나님 자녀 되게 해줄게. 그렇게 하고 부르신 거야. 예. 그래서 예수님이 이 얘기를 하는 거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니네들 믿는다 뭐 이렇게 막 이게 아니라 니네들이 내 자녀라면 자 제사 드려가지고 예배만 드리고 이게 아니라 어려운 사람 있고 동생 힘들어하는 동생 있고 아파하는 친구 있고 하면 그들을 내가 너희들 이렇게 도와준 것처럼 너희들도 도와줘. 그러면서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다. 하나님이 없으면 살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아니면 전 살 수 없습니다. 하는 사람들을 부르러 왔어. 라는 거예요.
자, 주호는 혼자서 잘 살 수 있지? 그래. 혼자서 어떻게 살아, 제가. 엄마, 아빠, 할머니 이런 속에서 같이 제가 도움을 얻어야지 살 수 있지. 이게. 그런데 이 주호가 맨날 어, 둘째 누나하고 싸우고 큰 누나하고 싸우고 맨날 치고받고 싸우고 막 깡패처럼 하고 막 간, 막 이래봐. 그 부모님 얼마나 속상하게. 예. 그런 것처럼 너희들이 서로 사이좋고 서로 용서해주고 서로 도와주기를 바래. 친하고 양보해주고 하나님도. 그리고 하나님이 그래. 주호가 집에서 목사님하고 엄마가 사모님하고 없으면 못 살듯이 우리들도 예수님이 없으면 하나님이 없으면 못 살아요 라고 인정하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는 거야. 예. 자, 나는 예수님이 없어도 살 수 있다. 손 들어봐. 급하지 말고 손 들어봐.
이야.
뒤지게 맞고 싶은 사람은 손 들어봐. <laughs> 여러분, 그게 그래서 예수님을 잘 믿으라는 거야. 예수님이 여, 여러분들 사랑하셔. 그리고 어, 도와달라고도 하, 기도하기도 하고 내 마음 힘들 때 아프다고 얘기도 하고 하셔. 해. 그래야지 하나님이 너희들 다 도와주고 이끌어 주셔. 졸리면 자야지.
네.
아프면 약 먹어야지. 우리는 예수님 없으면 못 살아. 그러니까 예수님 잘 믿는 우리 귀한 우리 학생들 다 됩시다.
네.
아멘. 저기 가서 돗자리 깔고 한 푼 줍쇼 하면 안 돼. 너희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이야.
네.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이 넘치는 우리 아이들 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이끌어 주시옵소서. 저희들 예수님이 아니면 하나님이 없으면 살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오늘도 비록 하나님 말 잘 안 듣고 예수님 말 잘 안 들어도 그래도 예수님이 없으면 못 산다는 것을 깨닫고 예수님을 구하는 귀한 아이들 다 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